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MBTI, 그 중에서도 INFP가 힐링하는 방법, 바로 INFP가 빠져드는 취미와 루틴 top 7을 준비했습니다. INFP는 감성적이고 이상주의적이며 혼자만의 시간이 꼭 필요한 내적 세계형 인간이죠. 그렇다면 과연 어떤 활동이 INFP의 마음을 가장 편안하게 해줄까요? 지금부터 차근차근 소개해드릴게요. 7위. 감성 글쓰기와 일기 루틴. INFP는 감정을 머릿속에 쌓아두기보다 글로 풀어낼 때 훨씬 평온해집니다. 감정 일기, 감성 문장 수집, 글귀 노트, 블로그 감성 글쓰기. 이 모든 것이 힐링 루틴이 되죠. INFP에게 글쓰기란 감정의 정리이자 나를 이해하는 시간입니다. 6위. 조용한 카페에서 혼자 시간 보내기. INFP에게 카페는 단순한 공간이 아닙니다. 마음이 숨쉬는 공간에 가까워요. 조용한 브런치 카페, 감성 조명, 잔잔한 음악, 조용히 앉아 책을 읽거나 노트북을 켜는 것만으로도 내적 에너지가 서서히 채워집니다. 5위. 감성 플레이리스트 만들기. INFP는 음악 속에서 감정을 정리하고 위로받습니다. 그래서 나만의 힐링 플레이리스트를 만드는 걸 정말 좋아해요. 비 오는 날 음악, 산책용, 마음이 지칠 때 듣는 곡. INFP에게 음악은 내적 세계의 언어입니다. 4위. 감성 독서 and 독립 출판물 수집. INFP는 책 속에서 새로운 세계를 만나고 문장 속에서 위로를 찾는 타입이에요. 시집, 독립출판, 에세이, 철학심리 메시지, 특히 독립출판물처럼 작고 조용한 감성을 가진 책을 좋아합니다. 책에서 발견한 한 문장이 하루를 바꿔놓기도 해요. 3위. 집 꾸미기 and 미니 인테리어. 집은 INFP에게 내적 세계의 확장입니다. 무드등, 작은 식물, 감성 포스터, 따뜻한 조명. 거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작은 소품 하나로도 INFP는 충분히 행복해집니다. 내 공간을 내가 좋아하는 방식으로 채우는 것, 이게 바로 힐링이죠. 2위. 산책 햇빛 자연 루틴. INFP는 자연에서 감정의 밸런스를 되찾는 유형이에요. 저녁 산책, 동네 한 바퀴, 공원 벤치, 강가 걷기, 자연 속에서 혼자 걷는 시간은 잡생각을 정리하고 마음의 에너지를 충전하는 루틴입니다. 1위. 혼자만의 창작 취미. INFP가 가장 몰입하는 취미 1위는 바로 창작이에요. 다이어리 꾸미기, 그림 그리기, 손글씨, 영상 만들기, 감성사진, 창작은 INFP의 감정과 상상을 현실로 옮기는 과정입니다. 누구에게 보여주지 않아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내가 좋아서 하는 것이니까요. INFP에게 취미는 단순한 활동이 아니라 마음을 회복시키는 내적 힐링 루틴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취미가 가장 공감됐나요? 혹은 나도 INFP인데 이런 루틴이 있다 하는 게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MBTI 시리즈에서 또 만나요.